안녕하세요. 예술계열 캡스톤 디자인 설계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박성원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차시에서는 나만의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완성하여 보고서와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보고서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학습하며 창의력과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어서 나의 아이디어 발전 과정을 작성함으로써 향후 학생이 희망하는 예술 관련 기업의 인재상에 가까이 다가가는 능력을 길러봅니다. 그럼 4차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보고서와 포트폴리오 작성하는 법을 배우고 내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마무리 지어 보아요. 와, 벌써 여러분의 캡스톤 디자인 과제도 끝이 보이네요. 다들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어렵고 복잡해서 자꾸 포기하고 싶었어요. 이제 저희가 만든 시제품을 제출하면 끝인가요?
시제품을 제출하고 보고서도 써야 한다 하셨죠?
또 보고서요? 정말 힘들어요.
호미 학생, 우리 정말 조금만 더 힘내면 되니까 걱정 말아요. 오늘은 고미 학생이 말한 것처럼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보고서 작성법을 오늘 같이 알아볼 거예요.
네, 좋아요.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시작하면서 과제 수행 계획서를 적었던 거 다들 기억하죠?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서 작성은 수행 계획서를 바탕으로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만든 시제품을 확인하면서 작성하면 되는데요. 실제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서를 보면서 같이 살펴볼게요. 교과목형 캡스톤 디자인 먼저, 그 다음에 과제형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서를 보도록 해요. 이제 교과목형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서를 볼까요? 맨 처음에는 요약서가 있고 순서대로 서론, 본론, 프로젝트의 성과, 기대 효과 및 응용 분야, 프로젝트 예산 최종 집행 내역 이렇게 목차가 나뉜답니다.
캡스톤 디자인 활동 사진과 시제품 사진도 부록으로 별첨해야 해요. 제1장 서론에서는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시작하게 된 계기와 목적을 논리에 맞게 정리해요. 우리 학생들이 학교 과제를 하면서 한 번쯤은 논문을 읽어봤을 텐데요. 논문을 보면 맨 처음에 연구 목적이 나오죠. 그거랑 비슷한 거랍니다. 내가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시작할 때 적었던 아이디어를 하나의 맥락으로 정리한 과제 수행 계획서와 최종 결과 보고서가 일맥상통하도록 작성해야 돼요. 그러려면 과제 수행 계획서를 바로 옆에 두고 참고하면서 쓰면 편하겠죠. 제2장 본론에서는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 시제품을 제작했는지 서술해요. 학생들이 사용한 기술을 자랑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죠. 수행 계획서에서 차별화된 요소를 내세웠다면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적어보아요. 가령 A라는 캡스톤 디자인 팀의 시제품은 카페 체인점의 드롭컵 커피가 지닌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만든 커피 머신이에요. 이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을 집약했는지 개발 단계를 차근차근 적어가면 되겠죠. B라는 팀은 애니메이션을 양산하는 국내 애니메이션 업계를 뒤집고자 시제품을 제작했다고 할까요? 그렇다면 국내에서 상용화되지 않은 어떤 소재를 사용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기술은 디지털인지 수작업인지를 적어나가면 된답니다. 제3장 프로젝트 성과에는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실제 결과물을 적는 곳이에요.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수상을 했다면 수상 결과를, 해외 공모전에서 수상했다면 공모전 수상 이력을 적어보아요. 유익한 프로젝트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내 시제품을 외부로 꾸준히 알리는 자세가 필요해요. 시제품을 SNS에 업로드한 후 네티즌들의 반응을 통계로 만들 수도 있고, 국내 또는 해외에 적합한 기술 경연대회가 있다면 그곳에 출마하는 것만으로도 프로젝트의 성과에 해당할 수 있답니다. 반드시 수상하는 것만이, 1등을 하는 것만이 프로젝트의 성과가 아니에요. 학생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자신의 시제품을 보여줬는지 프로젝트 성과는 이게 제일 관건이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제4장 기대 효과 및 응용 분야. 우리 학생들이 만든 시제품을 통해 사회에 어떤 기여를 했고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적어보는 곳이에요. 처음에 강의를 시작할 때 소통과 재능의 공유가 중점이 되는 교육이라고 설명했죠. 우리 학생들 간의 소통뿐만 아니라 기업 간의 소통, 지역사회 간의 소통, 그리고 국가와의 소통이 잘 이루어졌는지 살펴보아요. 마지막으로 사용한 예산을 총 정리해서 예산 최종 집행 내역에 추가하도록 해요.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수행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예산 사용 내역을 제때 제출하지 않거나 회의비 사용이 밀려서 예산이 뒤죽박죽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수행 계획서에 작성한 예산대로 반드시 지출하는 게 아니다 보니 총 얼마를 사용했는지 총액에서도 혼동이 올 때가 있답니다. 마지막에 가서 결과보고서를 작성할 때 내가 사용한 영수증을 체크하기엔 너무 늦어요. 그러다 예산안을 초과해서 사용했다고 결과가 나오면 곤란하니까요. 그래서 예산을 집행했다면 언제 어디에 얼마를 지출했는지 그때 바로 정확하게 기입하고 예산안 사용 내역을 캡스톤 디자인 사무실에 제출해야 해요. 그래야 예산 최종 집행에 지장이 없을 거랍니다. 한 학기 또는 1년에 걸쳐 학생들이 빚어낸 결과물을 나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깝죠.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과 더불어 앞으로 내 취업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가공할지 방법을 다각도로 살펴보아요. 캡스톤 디자인 과제로 제작한 시제품을 바로 기업에게 보여주면 그것 또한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조금 더 폭넓게 사고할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결과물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학생이 어떤 창작 과정을 거쳐서 어떤 아이디어 개발을 거쳐서 결과물을 만들어냈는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게 진정한 창의 설계 과정이거든요. 최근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창의적인 인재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단순히 기술을 익혀서 시키는 대로 하는 인재가 아닌 아이디어를 내서 함께 토론할 줄 아는 인재를 기업은 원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디어의 발전 과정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과목형 캡스톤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먼저 살펴볼까요? 교과목형 캡스톤 디자인에서 학생들은 작품의 제작 과정을 한 영상에 담아 아이디어를 어떻게 발전시켰는지 그 진행 단계를 보여줘요. 이런 걸 이상적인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과제형 캡스톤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알아보아요. 캡스톤 디자인 우수 사례인 애니메이션 은원교를 보도록 할까요? 은원교는 최종 결과물이 애니메이션이라는 영상 매체 하나뿐이지만 이 영상 하나를 위해 겪은 수많은 과정과 경험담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후배들에게는 영상 제작 기법을 소개하고 싶었고, 기업에게는 다양한 기술력을 소개해서 개개인의 취업과 사회 환원에 기여하고자 했어요. 또한 학생이기 때문에 가능한 다양한 콘텐츠 활용과 융합기술을 널리 알려서 팀원의 저력을 알리려고 했죠. 이러한 의견을 종합해서 은원교는 아트북을 제작하기로 했답니다. 디즈니, 픽사 등 유명한 애니메이션 회사는 애니메이션 영상과 더불어 아트북을 제작하죠. 이러한 유명 기업들을 모델로 삼아 은원교도 아트북을 만들기로 시작했답니다. 은원교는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 나온 아이디어부터 기획, 연출, 컨셉 아트 등 최종 결과물이 나오기까지의 전 과정을 아트북에 담았어요. 후배들에게 조언이, 은원교에게는 포트폴리오가, 사회적으로는 융합기술을 널리 알리는 책자 한 권을 과제를 통해 만들게 되었답니다. 다른 보편적인 사례로 넘어가 볼게요. 보통 디자인과 친구들은 학교 과제로 디자인을 하면 그걸 인쇄물로 만드는 과정을 겪어봤을 텐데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랍니다. 시각 디자인이라면 인디자인을 통해 리플렛을 제작한 것이, 제품 디자인이라면 제품의 모습과 제작 과정을 서술한 도록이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포트폴리오는 반드시 책자 형태여야 하는 걸까요? 온라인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면 어떤 형식으로 만드는 게 좋을까요? 최근에는 온라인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만들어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접근성이 좋고 한눈에 보기 쉽기 때문이죠. 이러한 경향을 파악한 개발자들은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무료 사이트를 홍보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같이 어떤 사이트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교수님, 다음에 더 배울 게 있을까요? 캡스톤 디자인에서 끝내기 아쉬워서요.
저도 그래요. 이렇게 고생했는데 이걸로 다른 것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이것과 연계되는 사업들을 알아보는 걸로 우리 수업을 마치도록 해요.
좋아요.
좋아요.
이번 차시에서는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는 법, 포트폴리오 작성법, 온라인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무료 사이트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서는 수행계획서를 바탕으로 시 제품을 확인하면서 작성하면 됩니다. 목차는 요약서, 서론, 본론, 프로젝트 성과, 기대 효과 및 응용 분야, 프로젝트 예산 최종 집행 내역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작성법도 배웠는데요. 단순히 결과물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결과물이 어떤 창작 과정을 거쳤으며 어떤 아이디어 개발을 거쳐서 결과물을 만들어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창의 설계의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아이디어의 발전 과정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 요즘 접근성이 좋고 한눈에 보기 쉬워 온라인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만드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무료 사이트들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본 강의를 통해 여러분의 창의적인 결과물들이 보고서와 포트폴리오로 정리되는 것에 도움이 되었길 희망합니다. 다음 차시에서는 만들어진 시 제품으로 창업을 하거나 다음 단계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